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더블 사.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이. My turn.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칠.
포춘 카드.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Nice! My turn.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오.
블록 상자 시작.
My turn. 더블 십. My turn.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사. 대박! 더블 십이. 사. My turn. 구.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십. My turn. 육.
포춘 카드.
팔. My turn. 더블 십이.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이. My turn. 십일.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대박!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삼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더블 팔. 더블 십. 더블 이. 랜드마크 건설. 오.
블록 상승 시작.
랜드마크 My turn. 더블 십이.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
포춘 카드.
My turn. 육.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신의
축복.
더블 사. 예. My turn. 칠.
포춘 카드.
My turn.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사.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My turn. 오. 더블 이. 팔. My turn. 오.
포춘 카드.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더블 이. 대박! 더블 십이.
포춘 카드.
더블 이. My turn. 더블 십이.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축복.
Nice! My turn. 칠, 육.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육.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Yes. 오. My turn. 더블 팔. 성공. My turn. 더블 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사. Yes. My turn. 팔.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Yes. My turn. 십일.
포춘 카드.
랜드마크 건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더블 육. My turn. 구. 랜드마크 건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십. Yes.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십.
신의 블록 시작!
My turn. 육. 성공. 더블 육. 사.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이. My turn. 더블 십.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Yes. 더블 육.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Yes. 더블 십이. Nice! 오. 더블 십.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이. My turn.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팔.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신의 축복!
대박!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요.
선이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더블 사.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My turn. My turn. 구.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십. Nice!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오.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블록 상승
My turn. 시작. 오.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더블 이. 더블 이. 오.
포춘 카드.
My turn. 구. 랜드마크 건설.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사. 칠. 이럴 수가.
아이고, 이런 이런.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
차례네요. 더블 사. 더블 십이.
신의 축복.
십일. My turn. 더블 육. My turn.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이.
블록 상승 시작!
더블 십. 사.
포춘 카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더블 십이. My turn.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십. 십. My turn. 칠. 랜드마크 건설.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신의 축복!
십. My turn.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구. Yes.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My turn. 더블 십이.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구. 십.
신의 축복!
랜드마크 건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이. My turn!
이럴 수가.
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십. 칠. My turn! 더블 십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이.
블록 상승 시작.
오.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구. My turn! 칠.
이럴 수가.
오. My turn! 육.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십일. My turn! 더블 이.
포충 카드.
My turn! 오. 랜드마크 건설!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Nice! 더블 십이.
포춘 카드.
오. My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턴. 강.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십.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Nice! 더블 십. 더블 십이. 사. My turn.
이럴
수가. 더블 십이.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구. 이럴 수가. 더블 십이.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오. My turn. 십일. 이럴 수가. 더블 이. 칠.
포춘 카드.
My turn. 더블 십이.
포춘 카드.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대박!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이. 성공! 칠.
포춘 카드.
My turn! 더블 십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My turn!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십이.
축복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신의 축복.
Yes!
블록 상식 시작.
칠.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이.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십. 칠. My turn! 더블 십. My turn! 구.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축복.
이럴 수가. 십. 랜드마크 건설.
축복.
My turn. 팔. 랜드마크 건설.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